안녕하세요. 구름책방의 김상호입니다. 오늘 영상은 뭐 정말 특별한 건 아니고 그냥 구름책방 소식, 구름책방에 이런저런 일들이 있었다. 그냥 정확히 말하면 오늘 제가 그냥 뭐 했다 뭐 이 얘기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일종의 브이로그 뭐 비슷한 건데 뭐 배경이라고 어디 밖에 나가는 건 아니고 뭐 그렇습니다. 오늘 아침부터 좀 바빴습니다. 오늘 저기 그 상도동에 가서 책 소개 영상을 하나 찍었어요. 그래서 그 보통 책 소개 영상은 제가 이제 앉아서 읽고 나서 이 책은 이런 내용입니다. 제가 이런 내용 인상적이었습니다. 이렇게 찍는 게 일반적이었는데 이번 영상은 그 책을 직접 쓰신 저자분과 인터뷰를 하면서 그 책 소개하는 영상을 찍어봤습니다. 출판하신 분이 제가 아는 분이라서 <laughs> 요청이 들어와서요. 참고로 영상을 찍으면서 금전적 대가를 받은 건 아닙니다. 그러니까 유료 광고 뭐 지원받았다는 걸 뜰 필요는 없겠죠. 아무튼 그래서 오늘 아침에 찍었습니다. 그래서 인터뷰를 하고 이제 방금 집에 왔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 편집을 열심히 해야겠죠. 영상이 나가는 건 아마 다음 주, 그 다음 주, 그 책이 출판되고 나서 이제 바로 영상은 업로드 할 예정입니다. 음악과 관련된 내용이에요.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인터뷰를 마치고 바로 집에 온 게 아니고 강남 세무서를 들렸다 왔습니다. 집에서 가까운 곳이 거기였는데 사업자 등록을 하려고 다녀왔어요. 뭐 최근에 이런저런 제안들이 있고 또 예전부터 제가 이 일을 한다고 했을 때도 사업자 등록부터 내는 게 어떠냐고 어떤 분이 또 말씀도 해주셨고 좀 늦었죠. 벌써 한 몇 년 됐는데. 그래서 구름책방이 하는 일들을 사업으로서 좀 제대로 해보려면 뭐 당장 뭔가가 되는 건 아니지만 <laughs> 그래도 마음가짐이라도 사업자 등록증이라도 하나 걸고서 하면 좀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겸사겸사 당장에 뭔가 대단한 거 하지 않더라도 일단 등록을 해봤습니다. 오늘은 신청을 했고 이제 등록증을 받아왔죠. 며칠 후에 이제 강남세무서 갔더니 제가 사는 곳은 주거지 기준으로 역삼세무서 가야 된다고 담당이 그쪽이라고 그러네요. 신청은 강남세무서에서 했고 아마 그 이제 등록증이 나오면 역삼세무서에 가서 이제 받아오게 될 것 같고요. 근데 이제 구름책방을 사업으로 이제 등록을 할 때 뭘로 등록을 해야 되느냐가 요게 이제 애매했습니다. 세무서 가서 이제 신청서를 쓰는데 이 업종을 뭘로 써야 될지, 업종 코드가 이제 쭉 나오지 않습니까? 이거 뭘로 써야 될지 도대체 모르겠는 거예요. 책을 한참을 읽어봤는데 관련될 것 같은 항목들을 다 읽어봤는데도 사실 이거 예전에 신청하려고 잠깐 생각을 했을 때도 이게 어려워서 그때 그냥 안 하고 넘어갔었거든요.
구름책방은 어떤 업종으로 들어가야 되는가? 그래서 처음에는 이게 온라인 교육 쪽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봤어요. 왜냐하면 이제 온라인으로 좀 독서 모임 같은 것들을 하니까 그 독서 모임을 하려면 온라인 교육으로 이게 들어가야 되지 않나? 라고 해서 그렇게 이제 세무서 담당 직원분한테 이제 문의를 드렸어요. 사실 제가 점심시간에 가가지고 이분 이제 교대 시간이 다 됐는데 그래도 되게 친절하게 상담해 주시더라고요. 예. 아무튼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분이 한참 고민을 하시더라고요. 이게 업종 코드라는 게 나라에서 이제 분류해 놓은 거랑 실제로 우리가 일하는 게 정확하게 매칭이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차라리 제가 뭐 책을 판다 그러면 서점, 소매업 뭐 이런 걸로 등록을 하면 되는데 뭐 책을 출판하는 것도 아니고 책을 내는 것도 아니에요. 제가 하는 게 유튜브로 영상을 제작을 하는 건데 이건 사실 뭐 돈이 크게 되는 건 아니고 독서 모임 같은 게 이제 주요 사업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 온라인 독서 모임이 정확하게 들어가는 카테고리가 없더라고요. 여러분 아십니까? 혹시 아시는 분 있으면 댓글로 좀 달아주세요. 지금 없어요. 그래서 온라인 교육인 것 같다 그래서 저는 이제 그렇게 문의를 드렸는데 이분이 한참 고민을 하다 보니까 온라인 교육으로 등록을 하면 장점이 뭐냐면 교육업이니까 세금이 없대요. 아, 이거 처음 알았네요. 예, 교육 관련된 사업은 세금을 안 낸답니다. 예, 대단합니다. 근데 문제가 있는데 그 온라인 교육업으로 등록을 하려면 학원 설립을 해야 된대요. 학원 설립 등록인가? 뭐 그런 걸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. 근데 제가 뭐 학원을 설립하는 건 아닌데 아무튼 그런 게 필요하다고 하네요. 그래서 당장은 그러면 제가 세무서 간 김에 뭔가를 좀 신청을 하고 와야 되는데 그렇지 않아 가지고 이분이 또 고민을 하다가 온라인으로 정보를 제공하는 거 아니냐, 그렇게 해석할 수 있지 않느냐. 그래서 온라인 정보 제공 관련한 무슨 그런 일을 해가지고 일단 신청은 들어간 상태입니다. 오늘 신청을 했고요. 그래서 며칠 후에 이제 받으러 오라고 하는데, 그래서 일단 그렇게 하고 나중에 혹시 그 세부적인 내용이 변경이 될 경우는 뭐 정정 신청하면 되니까 또 추가 일하는 경우 있으면 추가 신청하면 된다니까. 그래서 네 알겠습니다 하고 이제 왔습니다. 그래서 오는 길에 또 이 강남 서초 교육지원청을 잠깐 좀 들렸습니다. 또 오는 길에 있어요. 이게 강남 세무서랑 강남 그 서초 교육지원청이랑 집으로 오는 길에 있어요. 걸어오는 길에. 거기를 한번 들렸어요. 학원 설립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하고 이제 또 물어봤죠. 거기. 또 아주 친절하게, 우리나라 공무원들 참 친절하십니다. 이렇게 대민 담당하시는 분들. 설명을 이제 여쭤봤죠. 학원, 제가 이러이런 사업 등록을 하려고 하는데, 학원 설립 등록 뭐 이런 게 필요하다고 하네요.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겁니까? 라고 이제 물어봤더니 이분이 한참 막 이렇게 두껍게 <laughs> 여러 장 서류를 이렇게 출력을 해가지고 보내주시면서 이제 이런 것들을 하셔야 해서 증명서 이렇게 가져오셔서 제출해야 됩니다라고 설명을 해주는데, 딱 보니까 학원이 어디 있는지 그리고 그 단면도 뭐 이런 것들을 요구를 하더라고요. 생각해보니까 학원은 그런 게 필요하겠다 싶은 거죠. 근데 저는 온라인으로 지금 하고 있잖아요. 온라인으로 하는데 이게 단면도 뭐 이런 것들이 필요한, 이 건물에서 그런 게 되는지도 모르겠고 일단 그렇게 얘기를 해서 제가 그게 없는데 온라인으로만 할 수 있는 학원 설립 뭐 이런 것들이 있진 않나요? 라고 했더니 온라인으로 하더라도 그 사무실 소재지가 필요하고 그 서버 뭐 그런 것도 필요하더라고요. 서버로 두는 컴퓨터에 뭐 이런 것들도 다 제출하도록 되어 있더라고요. 난 그런 거 아니다. 그냥 줌이나 이런 거 가지고서 진행을 하려고 한다. <laughs> 예. 공교롭게도 이 영상을 찍고 있는데 강남 세무서에서 전화가 왔습니다. 예. 아까 좀 전에 제가 이제 신청한 것 관련해서 이제 신청서가 이제 올라갔나 봐요. 근데 확인을 해보라고 전화를 했대요. 왜냐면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온라인 신청서 자체는 온라인 학원, 뭐 온라인 교습 뭐 이런 걸로 신청을 했는데 거기 이제 올라간 거는 정보통신 뭐 이용업 무슨 제공업 뭐 이런 걸로 이제 올라갔기 때문에 그게 어떻게 된 건 정확하게 좀 확인해 보자. 이게 학원업이면은 학원 등록증이 이제 필요한데 뭐 그것 때문에 전화를 했대요. 예, 정리가 됐습니다. 아무튼 다시 이제 교육지원청관 <laughs> 이야기로 돌아가서 거기에도 공간이 필요하더라고요. 보니까 그 사무실은 필요하다고 하네요. 그걸 온라인으로 운영하더라도, 그리고 뭐 서버의 뭐 주소나 뭐 이런 것들도 확인하도록 이렇게 증명서가 뭐 같은 게 이제 필요하다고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전 그런 건 없고 그냥 줌으로 온라인 독서 모임 하려고 하는데요 라고 했더니 순수하게 온라인으로만 해서는 학원 등록이 안 된답니다. 네, 그렇게 받아주는 건 없답니다. 그래서 아, 네, 알겠습니다 하고 왔죠. 그래서 결론은 아마 온라인 교습, 뭐 온라인 학원 그런 걸로 등록은 어려운 것 같고, 지금 본 것처럼 정보 제공 뭐 그런 거, 정보통신업 뭐 이런 걸로 해서 아마 신청을 하고 그렇게 나올 것 같습니다. 이제 구름책방이 사업자 등록을 하고 그런 일들을 이제 하는 걸로 될 거고, 이제 수익이 나면 세금도 내고 싶은데 세금 낼 만큼 수입이 좀 많이 났으면 좋겠네요. 네. <laughs> 그리고 다른 이제 사업들이나 프로그램들을 더 해야겠죠. 그래서 어떤 수입이 좀 발생을 하는 그런 사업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이거 관련해서 혹시 제가 모르는 정보가 있다면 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집에 왔죠. 이제 점심 먹긴 좀 늦긴 했는데 샐러드로 점심 대충 먹고 이제 아침에 촬영했던 영상 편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구름책방이 이제 새로운 콘텐츠를 몇 개 준비하고 있습니다. 하나는 영화 관련된 콘텐츠를 하나를 준비하고 있고요. 그냥 영화 소개하고 영화에 봤던 이야기들, 사소한 잡담, 뭐 영화 관련된 잡담들 좀 떠드는 그런 콘텐츠도 만들려고 생각하고 있고요.
그리고 또 하나는 오늘의 짧은 리뷰 뭐 이런 영상도 하나 만들어 볼까 싶습니다. 지난 그 9월에 제가 책을 읽은 책 소개합니다. 그 영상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올해 2022년에 제가 본 책이 이제 100권이 딱 됐는데 실제로 제가 책 소개 영상은 한 달에 한두 개 정도밖에 못 올렸으니까 그렇게 많진 않아요. 한 10개 안팎밖에 안 돼요. 그래서 읽은 책은 많은데 실제로 영상화된 거는 많지 않다. 그 이유는 뭐 모든 책이 영상으로 제가 소개합니다라고 찍을 만큼 감동적이거나 뭔가 유익하지는 않았기 때문이 이제 1번일 거고, 또 그렇게 촬영하려면 시간이 너무 많이 들어요. 몇 시간은 드니까. 왜냐면 그 대본을 쓰는 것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촬영하고 편집하고 하는 데까지. 그래서 제가 그냥 읽었던 책을 짧게 짧게 그냥 편하게 소개하는 영상을 좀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시간 한 5분 안쪽으로 해가지고 짧게 이 책이 어떤 건지, 실제로 5분까지 안 갈 수도 있습니다. 한 3분짜리일 수도 있고요. 그냥 읽은 책마다 리뷰는 100편을 써놨는데 그 리뷰를 가지고서 영상화하는 그냥 짧은 간단한 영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지금 제 구름책방이 월요일부터 월요일에 하나, 금요일에 하나 이렇게 정기적으로 두 개 영상을 올리고 있는데 지금 말씀드리는 오늘의 짧은 리뷰 뭐 이런 것들은 그냥 수시로 올라갈 겁니다. 네, 새벽에는 여러분 혹시 알람 설정 혹시 해주신 분 계실지 모르니까 새벽에는 올리진 않고 한 늦어도 한 10시쯤 그렇게 올려가지고 제가 읽었던 책들을 공유하는 그런 작은 콘텐츠를 좀 더 추가해 보려고 합니다. 사실 지금도 영상을 제가 엄청나게 만들고 있는데 되게 운영하는 두 개 채널에서 하나를 더 하는 게 가능할지 모르겠지만 뭐 이건 어차피 리뷰를 쓰니까 썼던 리뷰 그냥 영상으로 읽는 거 정도일 테니까요. 어쩌면 제 얼굴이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. 예, 왜냐면 한밤중에 되게 추레하게 <laughs> 써하고서 찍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냥 책 이미지만 쭉 띄워놓을 수도 있는데, 예, 뭐 그런 영상을 좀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뭐 생각해 두고 계시고 혹시 관심 갖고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영상 끊고 정말 점심 먹고 이제 편집해야겠습니다. 여러분 구름책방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. 예, 특별히 후원해 주시는 여러분 너무 감사드립니다. 이 후원자분들이 안 계시면 생계유지가 안 될 것 같아요, 여러분. 혹시 또 후원하고 싶으신 분들 계시면 영상 하단에 후원 계좌가 있으니까 그리로 후원해 주시고요. 또 여러분이 많이 영상을 봐주시고 주변에 소문 내주시는 거, 이게 저희 구름책방 유튜브 채널의 참 큰, 큰 자산입니다. 요새 구독자가 느는 숫자가 점점점 이렇게 저조해지고 있어가지고 살짝 좀 위기의식을 갖고 있습니다. 여러분 잘 하셔야 이걸 계속 보실 수 있습니다. <laughs> 자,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